7월 1일 금요일 방송 이후 편스토랑에서 찬호님이 보이지 않아 많이 궁금하셨죠? 이번 주 금요일인 7월 22일에도 찬호님은 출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7월 8일, 7월 15일, 7월 22일 이렇게 3주간은 찬호님을 편스토랑에서 볼 수 없어 아쉬운데요. 7월 29일 금요일 저녁 8시 30분 드디어 찬호님이 출연하게 됩니다. 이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찬호님이 출연하게 될 편스토랑을 기대하며 이날 KBS 2를 통해 찬호님과 함께 많이 화이팅 해주세요.